귀하의 수치를 측정합니다. 6%로 rank F에 해당되어 탈락입니다.
어라? 이럴 리가 없는데? 넌 여기 공룡들하고 전부 A rank 이상 나오잖아. 다시 해보자.
네.
역시 오리지널 공룡이라는 변수 때문일까요?
Rank F에 해당되어 탈락입니다.
아머를 입혀주세요.
뭐?
떨어져서는 한계가 있어요. 콕핏을 연결해보고 싶어요.
마음은 알겠지만 그건 너무 위험해. 허락할 수 없어.
아머가 구속구 역할을 해주잖아요. 위험하면 아머가 티렉스를 못 움직이게 할 거예요.
구속구가 작동하려면 교감이 먼저 이루어져야 해.
어떤 공룡과도 교감 자체에 실패한 적 없습니다. 좋아. 링크 개시. 진정해!
세나, 괜찮아?
진정해! 진정해!
위험합니다.
콕핏, 긴급 분리.